2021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5회 40번 글의 요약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conformist transmission이라고 하는 동조적 전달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동조적 전달. 남들 하는 대로 사회생활 하려면 남들 하는 대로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좀 왕따를 당하든가 할 수가 있겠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자제하고 남들이 하는 대로 이렇게 친사회적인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생활하거나 사회생활 할 때 거기에 대한 이러한 심리학적인 전문적인 그러한 용어가 바로 동조적 전달인데, conform이라는 단어가 원래 conform하면 conform to 해서 뭐뭇에 순응하다, 부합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conformist transmission을 다른 말로 하면 그냥 순응적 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리처슨, 보이드는 주장하기를, 이 두 사람은 주장하기를 people could learn cooperative behavior. 자, 사람들은 협력적인 행동을 배울 수 있다. 무엇을 통해서? 이러한 동조적 전달 행위를 통해서. 자, 그것은 뭘 의미하면 which는 앞에 있는 동조적 전달을 받습니다. Which means 뭘 의미하냐면 copying. 자, 복사, 복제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무엇을? Whatever behavior are most common within a population 하면 어떤 하나의 개체 내에서 whatever behavior are most common. 자, 복합 관계대명사 명사절이죠. 이럴 때는 any 명사로 바꿔주면 any behaviors that are most common 이렇게 문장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어떠한 행동이든지 간에 그것을 모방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얘기입니다. 개체 내에서. 자, copying common behavior 이런 동명사 주어가 되고 있죠. 동명사 주어라 단수 동사를 취급하고 있죠. 동명사 주어 is 단수. 자, 그래서 일반적인 행동을 모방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normally adaptive way 적응적 방법이다 라는. Learning how to do things 하면 어떠한 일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가장 적응적인 하나의 방법이다. 왜냐하면 because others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미 may have already figured out 알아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may have pp죠. 과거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이야. 뭐뭐 했을지 모른다. 자, the best way of doing things 하면 어떠한 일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이미 알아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고집을 부릴 게 아니라 남들이 선배들이나 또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어떤 행동을 하면 그대로 따라하는 그러한 적응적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동조적 전달에 대한 내용을 계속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it can also cause, cause는 야기하다의 뜻이죠. cause 야기하다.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로 나와 있습니다. 오형식 문장이에요.
자, 5형식 문장에서 동사, 목적어, 목적보 구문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이러한 동조적 그러한 전달은 사람들로 하여금 make systematic error 하면 체계적인 실수를 저지르도록 야기할 수가 있다. 언제? 그들이 모방을 할 때, 행동을 모방할 때. 어떠한 행동이냐면 이 that은 여기 있는 that부터 문장 끝까지는 관계사절로서 앞에 behavior를 꾸며주겠죠. turn out은 뭐뭇으로 판명되다는 얘기죠. Turn out to be 하면 optimal 하면 최적의 이런 뜻입니다. 근데 not be optimal이니까 가장 최적이 아닌 것으로 판명될 수 있는 어떤 행동을 모방할 때 체계적인 실수를 사람들이 저지르도록 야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할 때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따라하다 보면 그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보통 이제 우리가 not의 위치는 to부정사 앞에 온다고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이제 한 30여 년 동안 미국 방송을 하루에 몇 시간씩 계속 듣고 있는데, 학창 시절, 여러분들 같은 학창 시절부터 계속 지금 미국 방송을 끝없이 하루도 안 빼놓고 듣고 있는데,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not to를 쓰지 않고 이 뒤에 문장을 강조하기 위해서 to not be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강조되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문법적인 원리를 따지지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도 쓸 수 있다 하는 걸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적이 아닌 것으로 드러날 수 있는 행동을 모방할 때 체계적인 실수를 사람들이 저지르도록 야기할 수가 있다. 자, given that 하면 given은 뭐뭇을 감안해 볼 때라는 얘기죠. Given 하면은 다음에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이와 같이 given that 해서 뒤에 절이 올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자, humans rely on 하면 자, 이것은 뭐뭇에 의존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socially learned behavior면 사회적으로 학습되어진 행동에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이 의존한다는 사실을 감안해 볼 때 이런 얘기죠. 아, this bias toward conformist transmission 하면 이런 동조적 전달에 대한 그러한 편향이 is adaptive, 굉장히 적응적인 행동이다. 평균적으로 이런 얘기죠. 설령 뭐뭐일지라도 그러한 동조적 전달이 cause us to죠. 다시 나와 있습니다. Non a more adaptive behavior, 비적응적 행동을 우리로 하여금 배우도록 야기한다 할지라도, 다시 말해서 이러한 남들 하는 대로 하는 동조적 전달 행위를 같이 할 때 그것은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다 적응적인 행동인데 오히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비적응적인 행동을 배우도록 야기하다. 비적응적인 행동이라는 것은 좀 이렇게 그 어떤 적응적인 행동이 아닌 좀 어떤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행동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좀 나는 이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남들이 하기 때문에 내가 좀 피해를 보면서 하는 그런 비적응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it is possible that that 이하는 가능하다. Our tendency to copy pro-social behavior면 친사회적인 행동을 모방하려는 우리의 tendency 경향이 could be maladaptive byproduct야. 비적응적 부산물, 결과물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야. 무엇에? 우리의 적응적 경향에. 자, to 뭐뭐 하려는 적응적 경향이냐면 common behavior, 일반적인 다른 사람 다 하는 대로 따라하는 거죠. 일반적인 행동을 모방하려는 우리의 그러한 적응적인 행동으로 인한 비적응적인 어떤 부산물, 결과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남들 하는 대로 어떤 행동을 모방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그러한 적응적인 사회생활을 하려니까 그러한 적응적인 경향인데 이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러한 비적응적인 결과물. 다시 말해서 비적응적이라는 것은 심리학적 용어에서 쉽게 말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남들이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행동을 하지 못해 절제를 하게 되고 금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행동이 바로 비적응적인 행동이라고 여기서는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사회적, 남들 사회 사람들이 다 하는 대로 이렇게 순응적으로 그러한 친사회적인 행동을 따라 하려는 경향이 오히려 일반적인 행동을 모방하려는 우리의 그러한 일반적인 적응적 그러한 성향의 비적응적인 부산물이 될 수 있다. 이 얘기는 결국 남들 하는 대로 따라 하다 보니까 결국 자기에게 불리한, 다시 말해서 비적응적이라고 하는 것은 절제라든가 어떤 금욕이라든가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되는 행동이 되겠죠. 그러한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부분의 내용이 좀 전체적으로 좀 약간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Herbert Simon has made similar argument, 유사한 argument 주장을 했다 이런 얘기죠. 무엇에 관하여? Our disposition, disposition은 성향이죠. To learn from others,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려는 우리의 disposition to야. 배우려는 우리의 성향에 관하여 유사한 주장을 했다 이런 얘기야. Which he calls, 그것을 그는 docility, docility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순치성이라고 하는 건데 보통 이제 docile이란 형용사가 나오죠. 이거는 순응하는, 고분고분한 이런 뜻이죠. 아주 그냥 말을 너무 잘 듣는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나온 명사형이 순치성, docility, 이 순치성의 뜻이죠. 강아지들에게 교육을 시킬 때 순치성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교육을 빨리 습득하는 강아지가 있고 그렇지 못한 강아지가 있죠. 그걸 우리가 순치성이라고, 순치성 교육이라고 보통 강아지 애완동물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순치성이라고 부른다는 얘기야. This is highly advantageous. 이것은 굉장히 유리한 trait, 특질이다. Yet 이런 얘기죠. 접속사로 쓰인 거. 하지만 이것은 또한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역시 5형식 구문이죠.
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죠. manipulate. 자, occasionally 가로로 묶고 manipulate는 조정하다, 조작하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를 조정해서 into 뭐뭐 하도록 하는 거야. into는 항상 결과를 의미한다 그랬죠. Learning altruistic behavior, 이타주의적인 행동이야. 남을 위하는 행동이 되겠어요. 근데 그 이타적인 행동은 우리에게는 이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이타적인 행동을 배우도록 우리를 조정하도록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도록 허용을 하게 된다는 얘기야. allow 목적어 to하면 목적어가 to하는 걸 가능하게 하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이러한 순치성은 결국 다른 사람들이 이따금씩 우리를 조정해서 이러한 이타적인 행동을 배우도록 우리를 조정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 근데 그러한 이타적인 행동이 결국 우리에게 혜택을, 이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행동이 되겠죠. 그게 바로 뭐다? 바로 비적응적 행동의 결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은 conformative transmission이라고 하는 심리학에서 사용되는 그런 용어에 대한 설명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약을 하면 친사회적인 행동을 하도록 우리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동조적 전달에 의해서 협력적인 행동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지만 때때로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불리한 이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그러한 이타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